안녕하세요, 이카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제가 신년맞이를 해서 지갑을 따로 샀는데, 이제 샀으면은 버려야 될 지갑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이게 제가 전에 쓰던 어, 헤지스의 지갑인데 요거 리뷰하고 버리려고 합니다. 보다시피 반지갑 형태이면서 머니클립이에요. 효용도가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오래 썼으니까 보내주려고 합니다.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. 반지갑 형태 얇아요. 그쵸? 두껍지 않고요. 그리고 돈 넣는 자리가 따로 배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얇게 넣을 수 있고요. 여기 쪽 이쪽에 보면은 신분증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한 자리 있고, 그리고 두 번째 자리 안에도 이렇게 시리얼 넘버가 써여 있죠. 시리얼 넘버 맞는 것 같네요. 예. 그리고 이쪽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머니클립, 돈을 꽤 많이 집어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반지갑 치고는 뚱뚱해지지 않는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이게 커버가 하나 더 있어 가지고 돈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면 되게 두꺼워지거든요. 그게 장점인 것 같고, 뭐 이렇습니다. 안쪽에는, 안감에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일라나? 헤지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. 여기 잘 안 보이지만 헤지스라고 되어 있고요. <coughs> 지갑 리뷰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삼 년 동안 숙여줬던 제 지갑 잘 가도록 하였으면 좋을 것 같네요. 리뷰 마칠게요. 끝.